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 사사기 십구 장 삼십 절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로 오늘까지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런 망령된 일들이 일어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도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사기 십칠 장부터 십구 장 말씀은 이 왕이 없는 시대, 그 시대의 사회상을 말해주고 그 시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십칠 장 말씀에 보면 에브라임 삼지 이 미가 집에서는 그 미가의 어머니가 신상을 만들고 산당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뿐만 아니라 레위 소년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지 않습니까? 십팔 장 말씀을 보시면 단지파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맡긴 땅을 포기하고 쉬운 땅을 선택하여서 어디로 나아갑니까? 라이스 땅으로 나아가고 그것을 빼앗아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위 소년은 자기 자신의 성공과 물질에 눈이 멀어서 이 단지파를 따라 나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은 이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에 어떤 죄악이 이 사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이 사사기 십구 장은 그야말로 정점을 찍고 있는 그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한 레위인이 첩을 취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레위인은 첩을 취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까? 첩을 취할 수가 없어요. 레위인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장을 섬기기 위해서 구별된 지파입니다. 구별된 지파인 이 레위인이 한마디로 말하면 가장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가야 하는 이 레위인조차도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첩을 취하고 살아가는 그 현실을 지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또 그 첩은 어떻게 합니까? 이 절 말씀에 보면 행음을 하고 남편을 떠나 아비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그런 시대입니다. 첩은 이처럼 간통을 하고 남편을 떠나는 그런 시대. 그런 시대를 지금 지적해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레위인도 그렇고 그 첩도 그렇고 주의 말씀을 떠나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되면 그것이 곧 죄악이고 그것이 타락인 것입니다. 시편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이 완전히 무시되고 있는 시대, 하나님의 통치가 전혀 일어나지 않는 시대, 하나님 말씀의 통치가 일어나지 않는 시대. 여러분, 이런 시대가 바로 어떤 시대인가? 바로 지금 이 사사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 시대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가 여러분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여러분 그런 것이 만연한 시대가 되면 이처럼 가장 거룩해야 하는 레위인조차도 하나님 말씀을 떠나버리는 시대 가운데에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첩이 이처럼 행음을 하고 자기 집에 갔습니다. 그런 후에 오늘 말씀에 봅니까? 네 달 후에 이 레위인이 첩을 데려오기 위해서 이 첩이 살고 있는 집을 방문해요. 그랬을 때에 이 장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 장인이 이 레위인이 머무르라고 간청을 하죠. 그래서 사 일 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섯째 날 오후 때에 이 첩과 종을 데리고 그 집을 떠나죠. 떠나는데 십 절 말씀에 보면 이 레위인의 일행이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가던 종이 뭐라고 합니까? 여기에서 유숙하기를 그렇게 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레위인이 뭐라고 거절합니까? 아, 이 성은 외인의 성읍이다. 이방인의 성읍이다. 이쪽에서 유숙할 수 없고 기브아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 유숙하자. 아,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기브아 쪽으로 갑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기브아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완전히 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브아에, 기브아에 도착한 이 레위 일행이 어떻게 합니까? 이 성읍 거리에 앉아 있습니다. 유숙하기 위해서 성읍 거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 말씀에 의하면 그를 영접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말씀, 그 시내산 언약과 그 언약의 책에 보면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까? 나그네를 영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덕이었어요. 오랫동안 내려오는 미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미덕이 전혀 여러분 지켜지지 않는 시대, 아무도 이 레위인의 일행을 영접하는 사람, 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는 가운데에 날이 완전히 저물었을 때에 한 노인이 밭에 일을 하다가 돌아오다가 누구를 봅니까? 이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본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노인이 묻습니다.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에서 왔느냐 묻죠. 그래서 이 레위인 자신도 뭐라고 합니까? 자기 자신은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베들레헴에 왔다가, 아, 이 레위인이 얘기하죠. 자기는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베들레헴에 왔다가 음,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자기 자신을 영접하는 사람이 없다. 그렇게 말했을 때에 이 노인이 이 레위 일행을 자기 집으로 모셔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레위 일행이 이 노인의 집에 유숙하게 됩니다. 유숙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정말 오늘 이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 일행이 쉬고 있을 때에, 쉬고 있을 때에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이 노인의 집을 에워싸고 뭐라고 합니까? 문을 두들기며 내 집에 들어온 사람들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이건 뭐냐면 남자가 남자를 상대하는 거예요. 동성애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장면이 또 어디에 나오냐면 소돔과 고모라에 그대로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죠? 이처럼 이 시대 가운데에서도 보시면 이 성읍의 불량배들이, 이 기바 성읍의 불량배들이 레위인을 끌어내어서 관계를 맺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불량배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에 여러분 완전히 여러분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한 그러한 존재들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성읍에 불량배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 불량배들이 이처럼 레위인과 관계를 맺으려고 하다가 이 노인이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 노인의 판단은 뭐냐 하면 정말 이 치안이 부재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자기 생각으로는 이것을 모면하자라고 해서 자신의 딸과 레위인의 첩을 내어줄 테니까 이 레위인만은 안 된다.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것을 거부하니까 레위인의 첩을 내어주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최선이 아니죠. 그렇죠? 정말 지혜가 무엇인가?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운 것이 무엇일까? 어떤 지혜를 발휘했어야 하는가 묻게 하는 장면입니다. 어찌되었던 이 노인이 레위인이 첩을 내어주면서 위기를 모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불량배들이 밤새 이 레위인의 첩을 괴롭혀서 죽게 만듭니다. 죽게 만들어요. 여러분, 이 불량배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불량배들의 모습. 이 불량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욕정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여러분 빼앗아가고 생명을 경시하는, 어떻게 보면 사단의 종에 가까운 존재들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게 되면 빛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반대로 이 불량배처럼 자기의 욕정에 사로잡히고 자기의 욕심의 지배를 받게 된다면 이처럼 여러분 사단의 종처럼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핵심이 뭐냐면 이처럼 여러분 이들의 핵심이 뭐냐면 이기심과 무책임함과 그 욕심으로 가득 찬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처럼 욕심과 욕정과 이기심과 무책임으로 가득 차 있으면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쓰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증거가 어디에 있는가? 성령의 사람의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성령의 사람이라고 했을 때에 그 성령의 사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이런 욕심과 욕정, 이기심과 무책임함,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 말씀대로 오히려 자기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희생하면서 이웃을 위해서 그렇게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증거이고 또 성령의 사람의 란 증거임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밤새 고통을 당하다가 이 레위인의 첩은 죽었습니다. 이를 본 레위인이 어떡합니까? 이 죽은 시체를 싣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이 시체를 열두 덩이로 나누어서 열두 지파에게 다 보냅니다. 다 보내요. 고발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체를 본 각 지파의 대표들은 경악을 하죠. 경악을 하고 이것을 대책을 세우고 논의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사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아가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그러한 경악할 만한 그러한 삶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심판하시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언약을 맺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어떨까요? 여러분, 이방 나라와 다릅니다. 수준이 달라야죠. 삶의 여러분 그러한 방향이 달라야죠. 정말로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웃을 위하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구별된 삶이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읽어보면 정말 거기에 보면 과부를 위해서, 가난한 자를 위해서, 고발을, 고아를 위해서 그렇게 배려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법조항들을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약자들을 늘 신경 쓰고 이웃을 배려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습을 하나님 말씀 속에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온 이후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이하에 보시면 산상수훈의 말씀을 베풉니다. 그 산상수훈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구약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보복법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새로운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은 그러한 차원을 넘어서는, 구약의 하나님 나라를 넘어서는 정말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백성들을 넘어서 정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십자가 복음을 경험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차원이 달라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십자가 복음을 더 깊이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이것을 목숨처럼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될 때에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우리가 나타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백성이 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나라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 주님께서 바라시는 백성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를 분명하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새겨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께서 원하셨던, 예수님께서 세우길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 자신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백성인가 우리 자신에게 질문하면서 여러분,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죄가 이렇게 무서워요. 죄가 이렇게 무서워요. 사단에게 사로잡히게 되고 사단의 종이 되고 욕심에 여러분 사로잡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처럼 여러분 욕심의 사람, 욕정의 사람, 이기심과 무책임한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 하루아침에 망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의 주제의 말씀이 여호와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이 시대에 더더욱 여러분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신앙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높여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 뿐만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을 여러분 하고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레위 사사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 모습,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이 세상의 모습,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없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의 삶이 망가져 내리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부터 정말 하나님의 이 통치가 없는 이 세상, 어떤 죄악으로 가득할 세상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각성해야 돼요. 나는 정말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고자 하는가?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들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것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전체 주제는 바로 이 거룩과 정결이에요. 거룩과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정말 돈이 왕이 되고 권력이 왕이 되고 이처럼 욕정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셔서 나를 통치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통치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치하셔서 그야말로 그야말로 마태복음에서 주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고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